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왼쪽으로, 여기서 왼쪽으로 다음에 걸어야 될 매봉산 구간. 여기는 바람의 언덕 풍차들 많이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 9월 12일 화요일, 여기는 백두대간입니다. 오늘은 백두대간 댓재에서 삼수령까지 27km 영상인데요. 여러분, 전설TV는 발로 뛰는 유튜버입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완전 공짜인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발로 뛰는 전설TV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여기는 백두대간 댓재입니다. 댓재에서 황장산 올라가겠습니다. 댓재에서 황장산 0.6km 올라가겠습니다. 댓재 입구 리본이 많이 걸려 있습니다. 대간 시그널. 여기는 황장산에서 큰재로 갑니다. 큰재에서 덕항산으로 갑니다. 자암재에서 알았어. 여기 뭐 헬기장이라고 되어 있네. 헬기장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환선봉 1060m. 환선봉도 정상에 이렇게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 조망은 볼 수 없습니다. 환선봉에서 덕항산까지 1.4km 남았습니다. 등산로 왼쪽은 천길 낭떠러지입니다. 왼쪽으로는 등산로 왼쪽은 낭떠러지입니다. 낭떠러지. 여기는 덕항산. 덕항산에도 조망이 없습니다. 구부시령 1.1 구부시령으로 갑니다. 여기는 구부시령에서 건의령 6.8 건의령으로 갑니다.
여기도 구부시령 표지목이 있네요. 건의령 6.8 남았습니다. 석희봉으로 올라가는 깔딱 올라갑니다. 석희봉 깔딱. 여기는 석희봉도 조망이 없습니다. 숲속이에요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여기는 쓰러진 나무들이 많아서 길 찾기가 약간 애매하네요.
찾아보겠습니다.
건의령 2.6 남았습니다. 건의령은 한일령으로도 불립니다. 오늘 처음으로 나무 사이로 건너편 산이 보입니다. 풍차 돌아가는 거 보이나요? 풍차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조금 더 가니까 여기는 더 잘 보이네요. 풍차 확대해 보겠습니다. 육안으로는 보이는데 폰으로는 안 잡히는 것 같네요. 5기 백두대간 선두대장 범진이 대장입니다. 자, 여기서 오래간만에 시야가 트여서 저 건너편 지나온 백두대간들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왼쪽으로 다음에 걸어야 될 매봉산 구간, 여기는 바람의 언덕 풍차들 많이 보입니다. 푯대봉 깔딱 올라갑니다. 푯대봉 올라가는 깔딱. 푯대봉 삼거리에서 푯대봉 정상 찍고 나오겠습니다. 푯대봉 1009.2m 등산로에서 백두대간에서 왕복 200m 지점에 있습니다. 왕복 200m. 이제 삼거리로 다시 내려갑니다. 100m. 여기서도 조망이 열립니다. 건의령에서 조망이 시원하게 열립니다. 삼수령 6km 남았습니다. 이번 구간은 고도 900m에서 1000m 사이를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주로 숲길이나 밀림지대를 걷게 됩니다. 여기는 쇠목이 건의령에서 3km 왔고 삼수령 피재까지 3.5km 남았습니다. 조금만 힘을 내면 됩니다. 삼수령 2.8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마지막 기운을 내서 걷겠습니다. 삼수령 얼마 안 남겨놓고 깔딱 또 한번 올라갑니다. 깔딱. 삼수령 얼마 안 남겨놓고 깔딱이 또 나오네요. 백두대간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끝나야 끝나는 겁니다. 이제 내려가는데 삼수령 얼마 안 남았는데 깔딱이 한 번 더 있으려나 잘 모르겠습니다. 한참 내려갑니다. 여기 계단이 이렇게 다 망가졌네요. 삼수령 800m 다 내려왔네요. 이제 이 임도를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깔딱은 없는 것 같습니다. 삼수령 다 내려와서 마지막에 임도를 따라 내려갑니다. 삼수령 400m 남겨놓고 다시 산길로 들어가는데 요거는 별거 아닙니다. 400m. 삼수령 위에서 바라본 산아래 풍경. 도로가 시원하게 뚫렸습니다. 삼수령 이제 진짜 다 와갑니다. 삼수령에 정자가 있고 여기 삼수령 탑도 보입니다. 여기 5기 백두대간팀 총대장 삼봉대장입니다. 완주했습니다. 여기 5기 선수들 내려옵니다. 태능공님은 빠꾸에다가 보급품 내려주고 다시 내려옵니다. 자, 여기 선수들 내려옵니다. 앞에 이 전지현 씨 닮았는데 삼수령에서 산행을 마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기에요. 여기는 삼수령입니다. 삼수령. 백두대간에서 가락몰로 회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가락동 수산시장. 싱싱한 도미회 먹어보겠습니다. 도미회 한 점 먹어보겠습니다.
형님 오랜만에 이렇게 먹으려고 바람 잡았어. 전어도 먹고 여기 전어 같다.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제철 전어구이입니다. 전어구이.
전어는 뼈째 먹어도 돼요. 예, 예.
아, 진짜 고소하네요.
아, 자, 미 때문에 그러시구나. 예.
아, 맛있습니다. 뼈째 먹겠습니다.
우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총대장님이 건배사 한번 하시죠. 네? 총대장님, 우리 젊은 총대장님 건배 한번 하시죠.
제가 건배사를 합니까 오늘? 하루에 건배사 두 번. 이런 적은 없었다.
등산 이야기 5호기 백두대간 총대장님입니다.
예, 이제 강원도 구간을 오늘 12차로 이제 끝내고요.
아주 젊었어요.
예, 잘 끝냈고, 이제 동절기 대비해서 미리 속리산 구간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다음 10월 2차죠. 10월 2째 주. 그때까지 몸 잘 만들어 놓으셨다가, 예, 쉽지는 않은 구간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아, 바위는 모르겠어요. <laughs> 말 안 할래. 연습 많이 해요. 예. 아무튼 몸 잘 만들어 두셨다가, 예, 13차 구간에서 또 즐겁게 뵀으면 좋겠습니다. 자, 속리산 가자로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대간오기 속리산
가자! 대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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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장님, 예.
같이 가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